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아냐. 요나는 도처에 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볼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면 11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여 이큰 성은 네네에는 좌우를 분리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이요 육죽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아, 여기 큰 성읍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큰 성읍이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 그 안에 제가 창궐했다는 라 의미 한 가지가 있고요 니루에는 여러분 아시듯이 아스루, 아시리아의 수도죠 무역도시입니다 제가 무역되는 통로가 되었죠 이방신과 음란문화, 태평문화가 창궐했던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여기 큰 도시, 큰 성읍이라는 말은 제가 창궐했다는 의미일 겁니다 또 하나의 의미가 뭐냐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큰 성읍 안에는 구원할 영혼이 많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물이 이 안에 있다라는 뜻이겠죠. 하나님의 속성은 죄를 그냥 넘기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창궐했다, 큰 성읍이다라는 이 말은 죄를 넘길 수 없는 하나님의 공의 속성이 나타나고 또 하나는 이 안에는 어, 구원할 영혼이 많이 있다라는 하나님의 영혼을 그냥 드릴 수 없는 눈, 어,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이두 속성이 부닥치는 곳에 하나님의 눈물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이큰 성을 향한 하나님의 모습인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문을 한번 보십시오. 사장, 사절을 보면, 여와께서 이르시되, 너의 성님이 어찌 합당하냐 하십니다. 어찌 너와 화내는 게 합당하니? 라고 하나님이 물어보는데, 요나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9절을 보십시오. 자, 9절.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방법 글이 합당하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죽기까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합니다. 자, 이게, 자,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눈물은 큰성읍에가 있는데, 요, 어, 11절에 큰성읍에가 있는데, 요나의 눈물은 자기가 방농크에 가 있습니다. 6절에서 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방농크를 준비하사 요나에게 가게 하셨으니 이는 그 머리를 위하여 그들이 지게하며 그 괴로움을 명케하였으며 요나가 방농크를 인하여 심이기뻐할때 하나님이 벌레를 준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방농크를 씻게 하시며곧 시드니라. 해가 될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셨고, 그는 요나의 머리째네 요나가 홍보 안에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가는데 산 것보다 좋은 것이 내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방랑풀 때는 기뻐, 신이 기뻐했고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내가 죽겠습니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요나의 기쁨은 지금 방랑풀에가 어, 있고 요나의 눈물은 자기에게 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눈물이 가 있는 큰 성읍 그 것과 어, 요나이 형들이 가 있는 곳이 다릅니다. 니뉴에는 큰 성비라고 했는데, 성경에 보면, 어, 3일을 3일 가야 되는 큰성읍이다 어, 큰 근데 요나가 하루만 걸었죠. 그래서, 어, 맹승맹승하게, 전혀 뭐, 이렇게 열정도 없이, 그리고 눈물 없이 열칩니다 너희, 어, 열, 뭐라고 말합니까? 어, 3절에서 4절 한번 봅시다. 요나서 3장. 요나가 여와의 요어, 호 말씀대로 일어나 니네의 여로가 니라 니네는 기극히 큰 성미로 3일 길이라, 요나가 그성에 들어가면, 그 8일 <laughs> 길을 행하며 외쳐가되돼 40일이 지나면 니네가 무너지리라, 했더니 전혀, 이렇게, 어, 뭐랄까요, 마지막 때 억지를 외치는 것 같지요. 큰 성미 3일 길인데 하루만 외칩니다. 그러면서 40일 지나면 니네가 무너진다. 자, 그런데, 참 희한하죠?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이 말을 외쳤는데 하나님이 사건을 일으키셨어요. 그러니까, 어, 전혀 감흥없이 외쳤던, 그냥, 그냥, 어, 마지막 때에서 말했던 그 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사건을 일으키십니다. 3장, 5절에서 8절을. 니누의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물원되서그 굵은 배를 입은지라. 그 수분이 니누의 왕이 될 일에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조국을 벗고 굴은 배를 입고 제에 앉습니다. 왕이 그 대신으로 더불어 조석을 내려 니누의 선포하여 얼어대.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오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굴은 배를 입을 것이오 힘써 요아께 부르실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선으로 행한 방포에서 떠날 것이오 이건 하나님의 하신 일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한 개인이 회개하는데도 일평생 걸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 안에 있는 그 고래 힘줄과 같은 그수칙자를 끊는데 죽을 때 가서 깨닫는 사람, 그게 인간 아닙니까? 그런데 한 시리 전체가 어, 회개를 하지요. 자, 그랬더니 자, 3절, 3장에서 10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과 악한 길을 돌이켜 떠난 것을 감천하시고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 말씀하신 제압을 내리지 않니 하십니다. 이게 뭡니까? 예. 하나님이 하신 일이 분명하죠. 그런데 이거 한번 보세요. 그 다음 반응이 참 우리의 모습이에요. 이 다음 반응을 보시면 4장 1절에서 3절이 있잖아요. 요나가 신이 싫어하고 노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그런데 여호와여 내가 보고 계시 내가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따지지요? 내가 이러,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런다고 말했잖아요. 하나님, 어, 그래서 내가 빨리 다시스를 도망갔던 거 아니에요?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이게 비꼬는 말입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그렇지 하나님, 자비로시지, 자비롭지, 노하기를 더디하시지, 인내가 크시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하나님 재앙 도이키실줄 내가 알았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속성은 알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의 눈을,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자자여하와 어 이절 보세요 여호와여 날를 죽이세요 내 생명 치워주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게나더아간다 내가 이렇게 못 삽니다 나는 이럴걸 보고는 못 삽니다 그랬더니 3절에서 이제 하나님이 어떤 얘기 하시죠 너가 이렇게 화내는 게 합당하냐 이런 말을 하시죠 자 한번 보세요 왜 요나는 왜 이렇게 화가 났죠 요나가 느낀 분노의 그 불쾌감의 뿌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이방인들, 악인들, 이방사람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 속에는 어떤 생각이 항상 있냐면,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꼭 항상 내 말만 들어야 되고, 옆에 사람 말을 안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에 둘이 기도하면 내 기도만 들어줘야 되는 거죠. 언제나 내 편이어야 한다는 생각이죠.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기로 원했어요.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기로 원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알죠. 하나님은 열방의 하나님이십니다. 열국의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기가 민족적인 울탈이 아니서 그러니까 유대인들 안에서만 이루어지기를 바랬죠. 어, 편협했던 모습인데, 자, 이 모습 가운데 우리가 이제 말씀의 결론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예언자. 요나는 예언자 선지자죠. 예언자 선지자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예언 선지라는 단어 안에는 무슨 뜻이 들어있죠? 예자가 미리 예자고 선자가 앞선자죠. 그러니까 미리 보는자가 예언자죠. 미리 말하는자가 선지자죠. 그런데 미리 보아야 할 사람이 미리 뭘못 보죠? 하나님의 눈물을 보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자기 생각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래. 우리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어, 하나님의 눈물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보지 못하고, 내 생각에 사로잡히면, 그러면, 어, 내 생각대로만 기도합니다. 응? 여러분, 내 생각대로만 기도하면, 내 생각대로만 응답이 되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인들만, 유대인들만 구원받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눈물은 큰 성업에 가있잖아요. 구원받을 영혼이 그 안에 많다라고 그랬죠. 근데, 하나님의 눈물을 보지 못하는 자는 내 식대로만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내 식대로 기도해놓고서 응답이 안 된다고 하나님께 따지는 거고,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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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합당해 하나님이 틀렸어라고 말하죠. 그게 바로 오늘날의 우리들의 크리스천들이 말하는 모습일 수도 있다. 여러분, 하나님이 틀렸고 내가 맞았어요. 내가 합당해 아니죠. 기도를 내식대로 그리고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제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내 머리에서 이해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틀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은 게 아니라고. 여러분이 내가 원하는 진로대로 풀리지 않으면 내가 기도했던 것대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틀린 거라고 따지고 심한 경우는 날 죽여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날 죽여 죽여가 언제 나오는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 사춘기 때 애를 키워보셨어요? 여기 애가 사춘기를 겪은 부모가 한 명도 없네. 집에서 어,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 분 예배드리시는 분들 애들이 그때 항상 부모한테 하는 말이 있잖아요. 내가 따질 때 내가 공부하고 싶어서 여기 왔어. 내가 독일 로 오고 싶다고 해서 왔어. 엄마가 와서 온거 아니야. 내가 어, 그러면서 나 죽여 죽여 그러는 거 아니야. 그게 협박이죠. 하나님을 협박하는 게 인간이죠. 하나님을 괴롭히는 자가 요나입니다. 하나님의 괴롭히는 자가 나 아니라 우리입니다. 요나가 도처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자 선지자는 미리 보고 미리 아는 것인데 하나님의 눈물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요나서의 마지막이 뭐로 끝나죠? 질문으로 끝납니다. 참 재밌어요. 10절 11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요나서 본문 10절 11절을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하나사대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아니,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루 빨리 낳다가 하루 빨리 망한 이악명구를 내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큰성 니누에는 네 좌우를 분변치 못한 자가 12만여 명이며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아니. 이게 질문이죠. 끝이 끝나는 게 물음표입니다. 퀘스천이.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않요 이렇게 하면서 끝나니까 이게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자아를 공명치 못하는 수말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눈물이죠. 그런데 예언자가 눈물을 보지 못하고 선지자가 눈물을 알지 못합니다. 자 여기 이 중요한 말이 하나 나왔는데요. 1 1절에아끼다라는 어, 단어가 있죠. 이아끼다라는 단어가 원어가 후스입니다. 히브리어로 후스인데 그 후스가 뜻이 뭐냐면 눈물이다라는 을 뜻이죠. 그러니까 아끼는 게 세이브한다는 뜻이 아니라 여기는 눈물을 흘린다는 뜻이에요. 내가 눈물 흘리는 게 아, 아, 합당치 않니?라고 질문으로 끝나고 있는 게 요나사다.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눈물이죠 자, 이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에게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내가 눈물 흘리는 게 합당치 않? 내가 눈물 흘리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말로 끝나고 있거든요. 히브리어 원어가 내가 눈물 흘리는 게 마, 아, 어, 당연한 거 아니야? 나는 이 질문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시니까 너는 어떻게 이 눈물을 갖고 살 거니? 라고 여러분에게 동시에 질문하십니다 이 새벽에 온라인으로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분들과 여기 앉아계신 분들 이 질문에 대답하십시오 이 눈물을 갖고 너는 어떻게 오늘 너는 어떻게 살 거니? 내가 눈물 흘리는 게 마땅치 않니? 합당하지 않니? 라고 하나님이 질문하면서 요나서을 끝낸다 자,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가 밝았다. 매년 오는 아침이 아니다. 어찌면, 어찌, 어찌, 어찌 보면, 어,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날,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새해입니다. 내년이 또 오지 못할 수도 있는 인간이 이 중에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그때를 정해놓으셨는데, 우리는 아무도 모르죠. 개인의 종말이 올지, 우주의 종말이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2021년을 맞이한 여러분이 답하십시오. 내가 눈물을 내는 게 마땅치 않니? 합당한 거 아니니? 당연한 거 아니야? 너는 오늘 이 눈물 가지고 어떻게 살 거니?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대답하십시오. 이 새벽에 대답하십시오. 기도하실 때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내식대로 응답받지 못하면 하나님 틀렸어라고 따지지 말고 나 차라리 죽여주고 죽여. 고사 한국의 고산들이 부모 여기 고산이 12학년이죠 응. 한국의 학생들이 스트레스 극도를 받으면 나 죽여주려고 죽여 그러잖아요 부모한테 응. 내가 언제 공부하겠다고 여기 왔어 내가 언제 돈 벌겠다고 내가 언제 우리 아버지에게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 죽여주려 죽여. 그게 바로 오랜 유나죠 그게 바로 오늘날 도체 우리들에게도 이 땅에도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물 하나님의 마음 가 있는 곳에 여러분들과 마음이 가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기도합시다 우리 주여 안부를 지시고 시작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